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펫홀릭티비의 보름.
머랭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강남 양재 에이티센터에서 열리는 코리아 펫쇼에 한번 방문을 해봤는데요. 지난번에 왔던 케이펫페어와는 약간 다른 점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네.
네, 그 중에서도 저희는 오늘 어, 저희 호서, 아, 서울 호서 직업전문학교에서 부스를 여덟 개를 열었다고 해서 거기를 중점적으로 한번 촬영을 해봤어요.
네.
네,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현재 일 층과 삼 층에서 코펫이 열리고 있는데요. 저희 학교의 부스는 지금 삼 층, 삼 층 입구로 들어오셔서 오른쪽으로 꺾으시면은 이렇게 서울 호서 애완동물학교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볼 스터디가 어디죠?
애견 훈련 전공 스터디입니다.
네, 훈련 전공은 이름은 훈스라고 하고요. 저번에 우리 지난번에 저희가 방송 드렸던 네, 클리커 훈련 방송에 참가했던 몽글이와 몽글이 견주분이 계시는 스터디입니다.
클리커 방송. 몽글이 견주분. 네. 저희 앉아 계시네요.
네, 여기 앉아 계세요.
네.
<laughs> 네, 그러면 훈스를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인터뷰 좀 할게요.
네. <laughs> 네.
네, 저희가 지난번에 그 몽글이랑 몽글이 견주분이랑 저희가 클리커 훈련 방송을 했잖아요.
네. 클리커.
네, 오늘 간단하게 뭐 하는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여기 지금 혼수에서는요, 지금 이렇게 상담식으로 이제 반려견 문제점이나 이제 알고 싶으신 거 견주분들이 그런 거 상담하고 이제 고칠 거 고치고 이제 알려드리면서 고민 해결 같은 그런 상담.
네, 네. 아, 아, 지금 훈스에서는 강아지 상담을 주로 하고 있는 거군요.
네. 네네.
음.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네. 네, 다음 스터디는 어딥니까?
요정 스터디입니다.
네, 지난번 방송에 있었던 고양이 촬영, 여-, 이, 네, 네, 방송 중입니다.
네, 아기 고양이들.
인터뷰 좀 할게요.
아기 고양이 요즘 잘 크고 있나요?
네, 잘 크고 있습니다.
네.
아, 막, 막 엄청 귀엽겠어요, 이제.
네, 지금 방안을 이제 띄워두고 다니고요.
와.
음, 지금 오늘 코펫에서 그 묘정 부스에서 뭐 하시는지 조금만 설명해 주세요.
소개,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저희들이 지금 이제 저희 스터디에서 활동을 위해서 이제 준비하는 자료가 있는데 그 자료에 대한 설문조사를 쉬운 방향으로 해서 사람들한테 얻고요.
네. 네. 아.
이 대, 이 지금 축적한 데이터를 이제 저희들 활동하는 방향으로 이제 활용할 것이고, 그래서 또 이것만 하면은 조금 안 되니까
음. 아.
아쉽죠?
cat class 준비하고요.
아쉽다.
캣그라스 나눠드리고 있고요. 어, 여기 지금 펫홀릭
네, cat class.
어?
방송이 나가고 있습니다.
우!
네, 그렇습니다. 지금 설문조사를 통해서 스터디 발전에 기여를 위해서 지나가시는 모든 분들께 고양이에 관한 설문조사 하고 있고요.
네.
이렇게 캣그라스를 사은품으로 나눠드리고 있다고 해요.
네, 그리고 내일 토요일 날인가 토요일부터 저희들이 또 이제 준비한 이제 수제 간식,
네. 아, 수제 간식.
수제 간식.
예, 쿠키, 쿠키 나눠드리면서 이제 또 여기 동물들이 고양이보다는 강아지들이 많으니까 강아지용으로 된 키트을 나눠드리면서 또 설문조사를 할 거거든요.
네. 아, 강아지도 설문조사.
네네.
네.
그래서 저희 부스 오시는 분들한테 좀 이제 저희들이 이제 설문조사만 하는 것보다 이제 좀 얻어가시는 게 좀 많도록 지금 많이 꾸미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아, 이 근데 오늘 촬영은 금요일, 방송이 나가는 건 일요일.
많이 오셔야겠어요. 일요일, 아, 아쉽다, 아쉬워.
아쉽네요. 일요일에 이 방송을 보시고 나신 후라도 어, 코펫을 다섯 시까지 하니까 일요일은
네.
네, 일요일에도 물량이 있습니다.
한번 들려서 네, 방송, 방송을 보신다면은 스터디 요정을 찾아주세요.
네. 일요일 날 방문.
네, 인터뷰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기 스터디는 곤충 사육 전공인 충현입니다.
와, 곤충 스터디.
네, 충현이고요.
네.
인터뷰 좀 해도 될까요?
네.
오늘 부스에서 하고 있는 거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어, 저희 이 학년 졸업작품으로 일단은 아바타를 곤충으로 꾸며봤는데, 어, 각 곤충별로 이렇게 소개해 놓은 게 다 따로 있고요. 저기 명장면이라고 나와 있는 저거를 저희가 모토로 해서 이거를 만든 거예요.
퀄리티가 엄청나요.
아, 엄청 만드는데 오래 걸렸겠네요. 이렇게 곤충 설명도 돼 있고, 여기는 나비와, 나비와 갑충의 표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표본, 갑충.
오늘 코펫 어떠세요?
와, 에?
오늘 코펫 어떠세요?
재밌어요.
재밌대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서비스 받으러 오세요.
이곳은 매개치료 전공 스터디인 아, 아띠예요.
네. 아띠에서는 매개 치료를 하고 있죠.
네, 매개치료를 실습을 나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아띠 기장님을 만나서 한번 인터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코펫에서 어, 부스 열어서 어떤 거 하시는지 간단하게 설명
네.
소개 좀 해주세요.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 동물 매개 치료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안내해드리고 설명해드리고요.
네.
그리고 저희가 직접 활동 나가서 하는 프로그램을 가볍게 체험해 볼 수 있는 그런 것도 준비해봤습니다.
음, 네, 체험 프로그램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체험 프로그램.
체험에 성공하시면은 볼펜을 선물로 드려요.
아,
강아지 볼펜.
와, 좋다.
일요일까지 하나요?
일요일까지 하죠.
일요일도 하나요?
네, 일요일까지 하고 있어요.
네, 방송이 일요일 날 나가기 때문에 보고 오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체험 활동 한번 해볼게요.
네, 머랭님이 직접 매개치료 프로그램을 한번
네, 유씨씨 촬영하는 거.
네, 저는 매개 치료를 해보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이 강아지를 똑같이 만드는 건가 봐요.
네.
부위별로 이걸 붙여주면 돼요.
부위별로 붙이면 된답니다. 예, 그러면은 강아지가 눈이 있겠죠? 여기 눈이 있어요.
네.
사팔이 됐는데요.
아, 좀 이쁘게 붙여주세요.
여기 입이, 입이 있어요. 팔다리 구분이 안 되죠? 팔다리 구분이 안 되죠?
뭐가 팔이고 뭐가 다리일까요?
이게, 이게 다리일 거예요.
맞아요.
아, 맞대요.
하지만 강아지는 원래 팔이 없어요.
아, 그,
실제로 활동 나가서 하는 활동이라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 인터뷰 좀 할게요.
네네.
네, 어, 오늘 KOPET 관련 관계자분이신가 봐요.
인터뷰
네네네.
네, 오늘 KOPET
네네네.
펫 어때요?
어떠신가요?
펫이요. 항상 그랬듯이 굉장히 좋고요. 항상 새롭고요. 항상 즐겁습니다.
네, 어떻게 새롭고 즐거우세요?
어떤 점이 즐거우세요?
어, 항상 뭐 바뀌는 부스들도 있고요.
네.
항상 뭐 오는 부스들도 있는데 굉장히 재밌게 진행을 하고 있어요.
아, 그렇다고 합니다.
재밌다.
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스터디는 여기 어딜까요? 여기 어딜까요? 네, 동물, 동물, 특수동물 사육 전공인 스터디 하와입니다.
네, 하와에서는 특수동물 사육을 전공으로 하고
오늘 많은 동물들이 지금 전시를 나왔는데요. 인터뷰 좀 응할 수 있을까요?
특수동물 소개 좀 해주세요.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여기서부터 한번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네.
네, 사육장을 이런 식으로 자연과 같이 꾸미는 것 자체를 피바 terrarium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terrarium에서 동물이 이렇게 이장같이 coconut crab인데 이렇게 동물이 들어가면 이걸 vivarium이라고 해요.
아,
네,
비바리요.
vivarium이요.
이렇게 인조적으로 꾸민 거를 하고 얘가 얘 같은 경우는 coconut crab으로 이제 정글의 법칙 이제 김병만이 잡아먹은 그 아이가 실제로
어디 있어요?
어디 있죠? 코코넛 crab이?
저 유, 나무 저 구석이에요.
아, 보여, 보이시나요?
나무 보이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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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숨어 있습니다.
네네.
맞습니까?
네, 걔 아이 맞고요.
네.
맞고요.
네, 두 번째.
다음은
이런 장을 이제 terrarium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 terrarium.
그래서 빈장을 동물이 없는데 이렇게 꾸며놓은 애를 terrarium이라고.
아. 그리고 이쪽은?
이 귀여운 친구는 누군가요?
얘 같은 경우 이제 box turtle 이제 두 종류가 들어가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Florida box turtle 이제 등껍질 이렇게 화려해서 Florida box turtle이고, 저 뒤에 있는 애는 이제 Eastern box turtle이라고 이제 Eastern 지역에 산다 해서 Eastern box turtle이라고.
네. 네. 아, 이걸 다 직접 꾸미신 건가요?
네.
귀여워.
네, 친절한 설명 감사합니다.
네, 친절한 설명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다음은 곤충 간호, 아, 동물 간호 전공 스터디 시밀레 방송 인터뷰 좀 부탁드릴게요.
오늘 시밀레 부스에서 어떤 거 하고 있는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저희는 여기서 마사지를 해드리고 있어요. 저희가 직접. 저기 보시면 면역력, 배변 트러블, 스트레스 마사지로 손님이 오시면 저희가 원하시는 거를 보여드리고 있어요.
아, 직접 강아지에게 해드리고 있는 거구나.
네.
면역력, 배변 트러블, 스트레스 해소 마사지. 학교에도 우리가 병원이 있죠?
그쵸.
네, 병원이 있고.
호서 동물병원.
네, 이분들은 거기서 직접.
실습을 하고 계신 분들이세요.
네, 그렇습니다.
대단하죠.
네, 시밀레로 오세요. 네, 여기는.
자, 다음은
네, 여기는 애견 미용.
최고로 인기가 많은 미용 전공 부스예요.
네, 오늘, 오늘 있었던 부스 중에 가장 인기가 많았죠.
최고로 많았어요, 인기가.
네, 이름은 알지다고요.
알지다에서는 지금 이렇게 위그, 위그라고 있는, 위그라고 모, 모형?
위그라고 하죠, 위그. 모형 강아지인데요.
네, 모형 강아지를 이 학년 분들이 졸업 작품으로 만드신 거라고 하네요.
이거를 직접 이제 손질을, 네, 만들었어요.
한번 볼까요? 여기 푸들이 있고요. 와요.
와이어, 폭스테리어, 슈나우저, 캐리 블루테리어, 베들링턴, 시추, 말티즈, 라사압소, 아메리칸 코카스파니엘까지 되게 퀄리티가 높아요.
음. 네, 오늘 알지다 부스에서 어떤 걸 하시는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소개 좀 해주세요.
여기 너 여기서 페, 페스티벌 오시는 분들께 무료로 brushing이랑 발톱 무료로 해드리고 있거든요.
어, 발톱도 직접 다 깎아주시는 거예요?
네, 깎아드리고 갈아드리고.
아, 직접 강아지를 데리고 오시면 발톱도 깎고 갈아드리고 이 털도 brushing 해드리, 해주, 해드린다고 하네요.
아, 네. 네. 네, 무료로.
무료로.
와, 그것도 무료로.
네, 무료입니다. 그것도 무료로. 무료로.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여기까지 서울 호서직업전문학교 애완동물학부의 스터디를 모두 만나보셨는데요.
네.
케이피페어와는 다르게 코펫은
일 층과 삼 층으로 나뉘어져 있어요.
네, 그런데 막 일 층만 보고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삼 층만 보고 가시는 분들도 계세요.
아, 아, 그러면 안 돼요, 안 돼요.
근데 그게 모르고 그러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네, 삼 층까지 올라오셔야 서울 애완동물학과, 에, 서울 호서전문학교 애완동물학부의 부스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일요일 날, 일요일에 나가는 방송이니까 보시는 분들은 참고하셔서 더 많은 볼거리 즐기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럼 여기까지 PetHolic 티비의 머랭이었습니다.
보름.
Thank you!
Thank you.